네, 안녕하세요. 7월 15일, 금요일입니다. 또 이번 주 마지막이네요. 네, 이번 주 마무리. 오늘 좀 잘 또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가 조금 강하네요. 미 증시 3대 지수 모두 장 초반에는 일단 금융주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금융주 실적 발표 나온 이후에 나스닥 기준상으로 여기가 한 1.8%대, 1.8%대까지 하락을 했다가 점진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물론 약간 일시적으로 장초에 1.8%대까지 급락하게 된 원인은 일단은 금융주, JP모건 실적 자체가 좀 안 좋게 나왔던 부분이었고요. 이렇게 시장 자체가 조금 우상향으로 해서 그나마 강보합 정도에서 마무리가 된 부분, 어제 또 연준 총재들 1%대보다는 0.75를 지지를 한다라는 또 그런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영향으로 일단은 미 3대 지수 모두 장 초반에는 많이 급락했다가 장 마감으로 갈수록 우상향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일단 혼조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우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0.46%대, 그리고 나스닥 강보합 0.03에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S&P 500 마이너스 0.3%에서 빠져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 어제도 그죠, 소비자 물가지수 일단은 9.1%대에서 시장 전망치 대비해서 높게 나왔지만 말 그대로 또 급락해서 또 급락했던 부분을 또 약간 말아 올렸죠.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 장 초반에 실적 자체가 안 좋았지만 마찬가지 말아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틀 연속 지금 미 선물, 아니 미 3대 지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좋은 모습, 급락, 장초에는 급락했다가 마감에서는 말아 올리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유럽 증시는 또 대부분 또 하락해서 마무리가 되었네요. 영국 마이너스 1.63, 프랑스 마이너스 1.41, 그리고 독일 마이너스 1.86에서 여전히 인플레이션 부분이랑 금리 인상 우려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행히 일단은 장 초반에는 안 좋았지만 이제 장 마감으로 갈수록 좀 좋게 마무리가 되어서 우리 국내 증시에도 그죠, 크게 나쁘게 작용하지는 않을 듯 합니다. 네, 지금 현재 미 선물 3대 지수 모두 강보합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우가 0.19, 그리고 S&P 500 0.2%, 그리고 나스닥 모두 0.2%대에서 상승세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제 뉴욕 증시 생산자 물가지수 또한 급등 또 지표가 나왔다고 합니다. 금융주, JP모건 등 금융주 실적 부진의 혼조 마감이라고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방준비은행 총재들의 일단은 1%대보다는 0.75%를 지지한다라는 부분으로 일단은 상승, 우상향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6월달 생산자 물가지수가 석 달 만에 가장 높은 수준으로 올라서면서 인플레이션 우려는 재차 불거졌다. 네. 6월달 PPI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1.3% 올랐다. 네, 어떻게 보면 그죠? 소비자 물가지수가 거의 또 올랐으니까 뭐 생산자 물가지수에 대한 부분도 그 정도 또 예상을 하고 있었던 부분이었죠. 장 초반의 급락세 부분, 2분기 실적, 네, JP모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8% 약간 줄었다라는 부분으로 장 초반에 나스닥 기준상으로 1.8%대 급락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달 말 연준이 금리를 1포인트 인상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커진 가운데 이날 미국 연방준비제도 내 매파 성향의 의원들이 7월달 0.75포인트 금리 인상에 무게를 두는 발언을 내놓으면서 시장의 분위기는 다소 진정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10년물 국채금리는 2.95%대까지 부분이었고요. 미국 금리 인상, 네, 1%대가 높았었는데 0.75로, 네, 급선회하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뭐 어제 그 또 실업자 수 청구 건수에 대한 부분도 나름 또 증가세가 좀 많이 줄어든 부분이라서 경기 침체에 대한 또 영향 부분도 있겠죠. 그래서 기존에는 7월달 1% 금리 인상을 단행할 것이라는 예상이 많았는데 0.75%, 더군다나 매파 성향의 연방, 네, 준비은행 총재, 네, 연방위원들이, 네, 연준위원들이, 네, 0.75를 지지한다. 네, 불러도도 0.75, 네, 1%는 조금, 네, 아니다. 매파들 발언에 시장에 안도감 제공했다라고 하고 있고요. 어제였죠. 일단 미래에셋이 일론 머스크 회사 스페이스X에 1억 달러 투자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국내 금융기관으로는 최초라고 하는데요. 나름 또 의미는 있죠. 네. 미래에셋 그룹이 일론 머스크의 우주 탐사기업 스페이스X에 1억 달러 약 1,300억 정도를 투자한다고 합니다. 국내 금융기관 가운데 스페이스X 관련 투자는 미래에셋이 처음이다. 네. 외국인 업은 게임주 반등의 시간 올까라고 해서 그죠. 뭐 최근에 게임주, 엔터주 쪽에 대한 수급이 좀 몰리면서 전체 시장 대비 네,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국인 순매수 상위 종목에, 네, 게임주. 올 들어 가장 큰 낙폭을 보인 게임주가 최근 외국인의 순매수에 힘입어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일단 또 최근 들어서는 그죠. 약간 넵튠이었죠. 넵튠 상한가 기록한 이유, 네, 넵튠이 중국의 판호 발급에 성공했다는 소식으로 또 게임주에 또 훈풍을 불었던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게임주 금리 인상 피해주로 뭐 아무튼 1분기 신작이 없었던 부분, 1분기 실적 부진상으로 많이 빠졌던 부분이었죠. 하지만 지금 현재는 다시 약간 네, 되돌림 현상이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대장주, 네, 크래프톤 1일날, 네, 21만 5,500원에서 지금 24만 5천원까지 올라갔고, NC소프트도 마찬가지 부분이죠.
긍정적인 부분은 외국인의 매수다 해서 네오위즈도 조금 보실 필요 있다라고 조금 말씀을 드렸던 사항이었고, NC소프트나 크래프톤 같은 대형 게임주의 경우 매수하기 괜찮은 시점이다. 3, 4분기 모바일 게임은 중국 매출이 반등하고 뉴스테이트의 업데이트 효과가 기대된다. 온라인 게임 역시 대규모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어 매출 상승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또 약간 반대 의견은 또 항상 있죠. 아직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크래프톤 일단은 신작 출시 12월 2일 날로 확정이 된 사항이었죠. 네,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또 많이 바라고 있는 부분, 그죠? 네, 증시 안정기금 부분이랑 또 공매도 한시적 금지 부분이죠. 대만이 먼저 증시 안정기금 투입을 했네요. 14일 날, 대만 당국이 주식시장의 불안을 막기 위해 증시 안정기금을 투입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일단 그죠? 이전 정부에서는 증시 안정기금이랑 공매도 한시적 금지를 했던 부분이었죠. 대만 기금의 전체 규모는 총 한화로 약 21조 8천억 대 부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증시 안정기금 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2020년 초에 코로나 초기에 금융권이 출자해 만든 10조 7천억 대 부분입니다. 21조 8천억, 10조 7천억, 거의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나네요. 그래서 여하튼 그저 최근에 금융위원장, 시장 상황에 따라 증시 안정기금 부분이랑 공매도 한시적 금지 조금 고려를 해보겠다 했던 부분, 공매도 한시적 금지 부분까지는 조금 어려울지는 모르겠는데 증시 안정기금에 대한 부분은 조금 빨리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재고가 없어요. 네, 코로나 재확산세에 자가검사 키트 품귀, 조짐이라고 하는데요. 며칠 전부터 계속 이슈가 되어 왔던 상황이었죠. 지금 현재 코로나 확진자 급증세에 따라서 진단키트 부족하고 또 이에 따라서 그죠, 진단키트 관련주 부분도 많이 변동성을 크게 보이면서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도 휴마시스 10% 이상 급등해서 마무리가 되었고, 지금 현재 일단 편의점이라든가 일부 약국에서도 조금 재고 이슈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또 과거처럼 또 수출 금지 할지는 모르겠는데 그죠? 지금 현재 코로나 확진자 수는 늘어날 수밖에 없는 부분이겠죠. 여하튼 진단키트 쪽에 대한 부분은 모멘텀은 계속 살아있죠. 요즘 조금 많이 움직이는 게 그죠? 코로나 관련 치료제, 진단키트 쪽이 많이 움직이긴 합니다만 또 그동안 또 많이 올라와 있던 부분도 있고 변동성도 큰 부분이니까 투자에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천장 뚫는 인플레 방어주 잡아볼까라고 해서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 시점이 지연. 네. 일단은 뭐 조금 그죠? 6월달 CPI보다는 조금 낮게 나오겠죠. 물가 금리 상승에 경기 침체 우려까지 해서 음식료 쪽이랑 손해보험 쪽, 통신 등 인플레 방어주가 대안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간 인플레 방어주 변동률 해서 음식료 쪽이 2.19%대, 통신이 그나마 그죠? 코스피는 6%대 빠졌는데 통신이 1%대, 보험이 마이너스 5%대에서 어제였나요? 아무튼 어제였나요? 그저께였나요? 또 보험 섹터가 조금 더 올라왔던 부분도 있습니다. 네, 제가 며칠 전에도 아무튼 T+1 제도, 금융위가 갑질을 했다라는 또 기사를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그래서 원래는 그죠? 원래는 거래소에서 우리도 미국처럼 2024년에 기존의 T+2 제도가 T+1으로 지금 도입하는 부분을 지금 계획하고 있다라는 기사가 있었는데, 그 이후에 또 그건 조금 아니다. 그거는 뭐 외국의 사례를 그냥 덤 부분이다라고 하면서 그 원인 자체가 금융위가 왜 자기들한테는 보고도 하지 않고 언론에 흘렸느냐라고 해서 금융위 갑질을 했다는 그런 또 기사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그러진 T+1 제도, 금융위 갑질이 본질이다 해서 기존에 우리 약간 T+2 제도 부분이죠. 네, 매도한 이후에 이틀 후에 현금 인출할 수 있는 부분을 이제 원래 거래소에서는 T+1 제도를 2024년에 도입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 이후에 아니다 해명 자료를 내놓았던 부분, 해명 자료를 내놓았던 부분 자체가 금융위에서 갑질을 해서 자기들에게 보고도 하지 않고 했다는 이유였다고 합니다. 네, 아무튼 금융이든 금감원이든 그죠? 뭐 제대로 조금 개혁이 많이 일어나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일단 이번 주에 마지막 금요일 일단은 미증시도 그죠? 잘 마무리가 되었죠. 말 그대로 또 밑꼬리 달고 약간 말아 올렸던 부분이었고, 그리고 저희가 7월달 혹시나 1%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던 부분이었는데 그죠? 다행히 1%보다는 0.75%, 기존에 그냥 시장이 전망하고 있는 0.75 자이언트 스텝을 선호한다라는 부분 자체가 또 훈풍이 불 수도 있겠죠. 그래서 미선물 3대 지수 모두 0.2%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니까 오늘은 그래도 조금 괜찮게 그죠? 또 시장에 약간 불확실성이라고 해야 되나요? 1%냐 0.75 쪽에 대한 부분이냐에 대한 부분인데, 물론 이제 뭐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그죠? 또다시 약간 0.75 쪽으로 좀 가능성이 많이 온 듯합니다. 이번 주 마지막 금요일 모두들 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